안녕하세요. 홍익인간 K입니다. 지금부터는 어, 스카이스캐너를 이용해서 어, 비행기 예약할 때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스카이스캐너에서 우선은 첫 번째로는 어, 최저가를 찾아야 됩니다. 그 최저가를 찾는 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그 최저가에 맞게끔 비행기를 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스카이스캐너 어플을 켭니다. 아, 아까 제가 켜놓은 게 있어가지고 다시, 다시 들어갈게요. 다시 스카이스캐너 어플을 켰습니다. 스카이스캐너 어플을 켜시면은 첫 번째 제일 하단 아래에 보면은 검색하기, 둘러보기, 여행 일정, 프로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둘러보기를 클릭해 주세요. 예, 둘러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어, Everywhere 검색, 추천 목적지, 맞춤 여행, 뭐 주말 특가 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Everywhere 검색을 눌러주세요. Everywhere 검색을 누르시면 어, 왕복 편도, 그리고 공항, 그리고 날짜, 그리고 예상 최저가가 나옵니다. 우선 오늘은 제가 태국 방콕을 기준으로 최저가를 찾아보고 그 최저가에서 얼마만큼 최저가에 근접하게 예약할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 집이 구미니까 대구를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대구에서 어, 한국, 대만, 일본, 베트남, 필리핀, 중국, 태, 어, 태국 여기 있네요. 태국을 클릭하겠습니다. 예, 태국에 들어오시면은 방콕, 푸켓, 치앙마이, 끄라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방콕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예, 방콕을 검색했습니다. 예, 그리고 방콕의 가격이 나오는데요. 일단은 왕복에 한 번 이상 경유에 십구만 팔천 원이 최저가로 나왔습니다. 우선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십구만 팔천 원이었는데요. 실제로 클릭을 해보면 이십일만 이천 원으로 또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했을 때 실제 가격이 나옵니다. 예, 이십일만 이천팔백구십 원이 맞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비행기가 어떤 것들이 예약됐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어, 티웨이, 그 다음에 에어부산, 그 다음에 에어아시아까지 엄청 복잡하네요.
음, 집은 대구인데, 집은 대구 옆에 구미인데 이 방콕 가기에는 상당히 가격도 비싸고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부산으로 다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에브리웨어 검색에 돌아와서 부산, 부산을 검색하면 다시 또 태국이 나옵니다. 어, 태국 가격이 상당히 싸네요. 왜 싼지 한번 볼까요? 어, 방콕이 엄청 싸게 나왔습니다. 아마 방콕이 에어아시아 부산에서 직항이 있어서 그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구만 육천 원. 예, 정말 쌉니다. 왕복이 구만 육천 원이면. 근데 한 번 이상 경유네요. 예, 에어아시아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에어아시아도 타긴 타네요. 구만 원대였는데 다시 십이만 육천 원이 나왔습니다. 아, 십일만 원까지 나왔네요. 직접 환승을 해야 되고 좀 안 좋은 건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건 쿠알라룸푸르를 가서 방콕으로 가는 그런 거네요. 아, 부산으로도 조금 안 좋네요. 가격은 싼데 왕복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직접 환승을 해야 돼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인천으로 한번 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인천은 직항이 있으니까 훨씬 더 편할 겁니다. 예, 방콕에 들어가시면은 직항이 있네요. 직항이 있고 팔만 천 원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이제 어, 구만 천 원까지 나오네요. 직항이다 보니까 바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단은 대구에서 가실 건지 부산에서 가실 건지 아니면 서울에서 가실 건지를 선택을 하시고, 저는 부산은 또 쿠알라룸푸르 갔다가 다시 또 거기서 음, 방콕으로 환승을 해야 되니까 거기다 짐값까지 추가하면 상당히 비용이 좀 더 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족이 네 명이라서 사 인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럼 짐값도 무시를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 쪽으로 해서 한번 최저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로 들어와서 우선 저는 와이프랑 저랑 애들이랑 해서 네 명으로 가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빨리 안 뜨는데요. 상품 확인을 클릭하면 트립닷컴이 일단 예약이 되는 걸로 확인이 되거든요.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가격을 확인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떴습니다. 어, 승객수 한 명에 팔만 칠천구백 원. 어, 더 싸졌네요. 승객수 한 명에 팔만 칠천구백 원. 예, 지금까지 스카이스캐너에서 이제 최저가를 알아봤습니다. 스카이스캐너의 역할은 예약하는 것도 있지만, 어, 중요한 것은 최저가를 알아보는데 가장 좀 좋은 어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어아시아에서, 어, 최저가가 나왔기 때문에 에어아시아로, 에어아시아 어플로 들어가서 한번 가격을 다시 한번 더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이 항공사 어플로 들어가면 좋은 점은, 어, 스카이스캐너로 예약하면은 짐을 추가하기가 조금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어, 짐을 추가하는 방법이, 어, 사전 예약을 하려고 해도 인터넷 들어가도 잘 안되고, 아니면 직접 공항에 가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더 추가로 발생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어, 에어아시아, 어, 어플에 들어가서 하시면은, 어, 예약하시면서 짐까지 추가하실 수가 있어서 훨씬 편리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더 다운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인천으로 검색하겠습니다. 인천으로 먼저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저희가 태국이었죠. 태국 방콕. 태국을 치니까 안 나오네요. 방콕. 예, 방콕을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성인 한 명으로 할 거고요. 아까 날짜가, 음, 가격은 다 지금 이십오 불이네요. 아까 사월 이일에서 사월 사일이었나? 어, 아니네요. 사월, 삼월 이일에서, 어, 삼월 사일이었나 봅니다. 삼월 이일, 삼월 사일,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사일. 네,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 이렇게, 어, 에어아시아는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어, 스카이스캐너에서는 날짜가 늘어나면 비용이 비싸지는데 지금, 어, 항공사 어플로 들어왔을 때는, 어, 시간대별로 가격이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뭐 새벽에 열두 시 이십 분 가는 것도 좋지만 저는 열한 시 이십 분으로 우선 체크를 하겠습니다. 돌아오는 건 가격, 돌아오는 것도 가격이 똑같네요. 그럼 세 시 사십 분으로 일단 체크를 하겠습니다. 어, 일단 왔다 갔다 하는 비용이, 어, 오십삼 불인데 아까는 저희가 한국 돈으로 돼 있어서 한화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육만 천팔백십 원. 예, 훨씬 싸게 여기서 예약을 할 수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은 최저가는, 최저가는 스카이스캐너에서 시세를 확인하고 Everywhere 둘러보기에서 최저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스카이스캐너에서 뜨는 항공사를 들어가셔서, 어, 그 항공사에서 진짜 가격이 얼마인지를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은 어떤 게 가격이 싼지, 그리고 짐 추가를 했을 때도 어떤 게 싼지, 이것들을 종합해서 좀 비교를 해보시면 정말 싼 가격에 비행기 예약해서 가실 수 있거든요. 제가 항상 그렇게 다니고 있는데, 어, 여기서는 또 짐도 바로 위탁 수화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위탁 수화물인 근데 좀 비싸네요. 비싸도 뭐 워낙 비행기가 <laughs> 싸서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사 인 가족, 어, 와이프랑 애기 둘이랑 같이 다니는데 저희는 한 이십 킬로그램 두 개 짐 추가해서 가면은 아까 항공권이, 항공권이 두 개를 정했을 때 육만 천 원이었으니까 짐 두 개 아까 팔만 오천 원 정도 두 개를 더해도 한 십칠만 원 더해도 뭐 엄청나게 싼 가격에, 어, 여행을 갈 수 있겠죠. 어, 저는 항상 이렇게 예약을 하면서 갑니다. 음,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다시 한번 더 복습해서 말씀드리면 스카이스캐너에 들어가서 우선은 둘러보기, 둘러보기에서 Everywhere 검색, 여기서 최저가를 확인합니다. 뭐 날짜는 나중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시세가 중요하거든요. 어, 태국의 최저가, 어, 지금은 또 방콕이 안 뜨네요. 끄라비부터 뜨고, 음, 갑자기 방콕이 또 사라졌습니다. 비싸졌나? 아까 제가 검색을 해서 그랬는지 또 사라졌네요. 다시 들어가 볼까요? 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방콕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바로 뜨네요. 예. 가격은 똑같죠. 근데 아까 여기서는 최저가가 사월 오일, 사월 십칠일이었네요. 팔만 천 원인데 지금 에어아시아로 들어갔을 때는 육만 원대 비행기 예약을 할 수 있는 가격이 나왔습니다. 스카이스캐너에서 예약을 하실 필요가 없겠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스카이스캐너에서 최저가를 확인하시고, 그 최저가를 확인한 다음 그 다음에 어, 그 항공사 카운터, 항공사 어플로 들어가서 가격을 확인하신 다음에 날짜를 잘 선택하셔서 예약하시면은 아마 최저가 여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최저가 항공권 예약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뭐 추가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상 홍익인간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